자, 십팔 번 글의 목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To whom it may concern, 관계자 분께. 뭐 이런 건 절대 시험에 내지 않죠. 그 to whom it may concern은요, 그냥 관계자 분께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번 I am, 나는요, a resident of the Blue Sky apartment, 블루 스카이 아파트의 resident, 거주자입니다. 삼 번 Recently, 최근에 부사죠. I observed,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뭘 알게 되었어요? That부터 여기까지. The kid zone, 그 kid zone, 아이들이 노는 구역이죠. 그 아이들이 노는 구역, 아이들을 위한 구역이 is in need of, be in need of, 뭐뭐가 필요하다. Repairs, 수리가 필요하다는 걸 I observed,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사 번 I want, 나는 원합니다. You, 당신이 to pay attention to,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원합니다. 어디에? The poor condition, 열악한 상태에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원합니다. 뭐의 열악한 상태입니까? Of the playground equipment in the zone, 그 구역에 있는 놀이터 설비의 열악한 상태에 당신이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원합니다. 위에서 얘기했죠. 수리가 필요한 것 같다라는 걸 내가 알게 됐대. 그러니까 당신이 그 설비들 좀 수리가 필요한 곳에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라고 사 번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요. want 목적어 to부정사, want의 오형식 형태를 사용을 했죠. 그래서 want 목적어 to부정사 잘 썼고요. Pay attention to, 뭐뭇에 주의를 기울이다. Pay attention to 할 때 to는 전치사 to입니다. to부정사의 to가 아닙니다. 네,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The swings, 그네는요, are damaged, 손상이 되어져 있고요. The paint, 페인트는 is falling off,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And some of the bolts, 그 볼트의 얼마, on the slide, 미끄럼틀에 있는 그 볼트의 얼마는 are missing, 뭐하고 있다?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아이들이 노는 구역, 아이들 구역에 있는 놀이기구의 설비가, 놀이기구의 그 설비 상태가 지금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죠. 육 번 The facilities, 그 시설이요, have been in this terrible condition, 이렇게 형편없는 상태였습니다. 현재 완료 사용했습니다. Since, 뭐뭐한 이후로, 뭐한 이후로요? We moved here, 우리가 여기로 온 이후로, 여기로 온 이후로 이렇게 계속해서 형편없는 상태였습니다. 지금 since를 사용한 걸 보니 이거는 현재 완료, 여기 있는 현재 완료의 계속의 용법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현재 완료랑 since가 사용될 경우 since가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럴 경우 현재 완료는 계속의 용법으로 봐야 됩니다. 즉 우리가 여기 이사 온 이후로 계속해서 놀이터의 상태는 계속 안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since가 뭐뭐 이후라고 해석이 될 때는요. 여러분, 앞쪽이나 뒤쪽에 현재 완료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since가 현재 완료가 아니고 그냥 나왔을 경우에는 뭐뭐 때문에로 해석이 될 가능성이 좀 높고요. 칠 번 They are dangerous. 그것들이, 그 시설들이죠. 그 열악한 상태에 있는 시설들이 are dangerous to the children. 아이들에게 위험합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요? Playing there. 거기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죠. 거기서 놀고 있는 아이들에게 위험합니다. 팔 번 Would you please have them repaired? 자, 당신이요. 그것들을 좀 수리를 해주시겠습니까? 자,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 나왔죠? 당신이 그것들을 좀 수리 좀 해줘. Have 목적어 피피 형태를 썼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역동사 have를 생각을 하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을 떠올리겠지만 만약에 목적어가 수동의 입장을 당할 때는 이렇게 피피 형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paired 잘 쓴 거고요. repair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repaired의 수동의 입장으로 보셔야 됩니다. 구 번 I would appreciate your uh, immediate attention. 저는요, 감사할 겁니다. 당신의 즉각적인 관심에 감사를 할 겁니다. To solve this matter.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어, 당신이 보여주신 그러한 즉각적인 관심에 감사를 드릴 겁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이죠. 뭐뭐하기 위하여. Yours sincerely, 니나 데이비스. 어, 진심을 담아 니나 데이비스. 뭐 니나 데이비스 드림 이런 건 뭐 중요하지 않고요. 오케이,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그 문장은 팔 번 문장이 되겠네요. 예. 어, 그 놀이터의 열악한 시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서 네가 좀 고칠 건 고쳐줘라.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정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정답은 삼 번이죠. 아파트 놀이터 시설의 수리를 요청하려고. 예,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